네, 시지트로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시지트로닉스 최근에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이 시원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바로 구월 십오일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구월 십오일 월요일에 종가로는 이십 퍼센트, 고가로는 이십팔 퍼센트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최근에 지금 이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머물러 있던 주가를 한 번에 돌파를 했고, 이평선들 또한 다시 일봉상에서 정배열을 갖추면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랠리를 시작하려는 그런 지점에 도달하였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은 정말 우리 시지트로닉스 차트적으로 봤을 때 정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았나요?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 누르면서 지금 우리 시지트로닉스 차트 그리고 호재까지 다 알아보는 시간 바로 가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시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국내 최초로 지금 에스아이씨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국내 최초로 양산한 기업이죠. 그 전력 반도체 시장 규모가 무려 천조 원대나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때 처음으로 전력 반도체 국내 최초 양산이란 보도가 바로 사월 십이일 이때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승이 나올 때 이때 최초로 보도가 되었고, 실제로 이때 보도가 된 이후에 크게 상승이 나와줘서 지금 팔천구백 원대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후 계속 지속적으로 하단 박스권에 머물면서 이평선들을 돌려내는 작업 혹은 조정 구간에 해당되었어요. 근데 현재 구간에서 최근에 이틀 전인 바로 구월 십오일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제 이 차 상승 랠리로 펼쳐지는 그런 모습 자리, 그런 자리로 지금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줬고, 지금 오늘과 어제는 지금 이틀간은 조정을 다시 받음, 받아 보이면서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초입 구간에 해당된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 시지트로닉스 당장 내일이라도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나왔던 일 차 상승이 지금 일 차 상승에 대한 조정이 끝이 나고 거래량을 동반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은 다시 이 차 상승으로 나아가는 초입 구간이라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시지트로닉스 최근에 또 호재가 하나 있었죠. 바로 질화갈륨 X밴드 집적회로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사천칠백 원대 국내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지금 보도가 팔월 이십구일에 나왔어요. 이 X밴드 전력 증폭기는 지금 위성통신, 미사일, 레이더 등 특히 방산 분야에서 특히 필요한 핵심 분야에서 방산 핵심 무기체제에 적용되는 반도체인데, 차세대 레이더 및 위성통신 시스템에서 외산 제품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이고, 이로써 우리 시지트로닉스 방산 쪽으로도 진출을 하면서 이제 또 실적 개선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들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는 곧 실적 개선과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었, 있는 부분인 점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최초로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 국내 최초 양산한 우리 시지트로닉스 같은 경우 그런 의미에서 당연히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차트적으로 봐도 충분히 상방으로 많이 열려있고 조정이 끝이 났고 이제서야 보시면은 이제서야 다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준 그런 모습입니다. 이 추세선을 그렸을 때도 명백하게 지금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모습입니다. 삼각수렴으로서 추세선을 돌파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해서 이때 호재 뉴스가 나왔죠. 지금 엑스밴드 방산업계 지금 진출하겠다면서 여기서 추세선을 돌파한 다음에 다시금 눌림목에서 다시 상승이 나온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이 차 상승으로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있는 차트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았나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재료적인 측면 그리고 실제적으로 차트적인 측면을 모두 조합한다면 우리 시지트로닉스 충분히 상승 안 할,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지트로닉스 앞으로 정말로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해요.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시지트로닉스, 여러분들 그러면 도대체 나는 어디서 지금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부가 가장 궁금하시겠죠. 지금 분봉상에서 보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매물대 라인들을 계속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들, 이런 매물대들 계속 지속적으로 다시 한번 매수받아서 눌림목에서 다시 매수받아서 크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해요. 정말로 일봉상에서 보여주는 이 흐름들이 정말로 이제 급등 초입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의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을 놓칠 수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우리 시지트로닉스 상방으로 정말 많이 열려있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수익률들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타점들을 여러분들 공유드릴 예정이고, 현재 그리고 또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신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또 보너스 선물 제가 준비해봤죠. 바로 급등 임박한 히든 종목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히든 종목의 타점을 공유해 드리는데, 바로 여러분들이 단타로 이렇게 시지트로닉스 같은 경우 주봉 그리고 일봉 단위에서 크게 크게 스윙으로 뭐 지금 수익을 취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하루에 짧게는 오 퍼센트, 길게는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을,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너스 선물로 준비해봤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죠? 우리 시지트로닉스 실제로 상승이 나올지 여부, 그리고 실제로 제가 드린 타점이 정확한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타점들을 로 인해 정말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드렸던 타점들이 정말 정확하기 때문에 제 이름이 타점 최선생이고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드린 타점, 제가 촬영했던 종목들로 정말 큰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런 예시가 되는 제가 드렸던 타점들 한번 짧게 살펴보고 올게요. 그리고 제가 보너스 선물도 준비해왔다고 했죠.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 한번 짧게 살펴보고 와서 우리 시지트로닉스 정말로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는 목표가 영상 말미에 준비해 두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타점을 잡았던 예시 첫 번째 지금 종목으로 하이드리튬 가져왔습니다. 하이드리튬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 처음 말씀드렸냐, 팔월 팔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음 주에 숨도 안 쉬고 날아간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 팔월 팔일자 금요일 날짜입니다. 볼게요. 계속 촬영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상승폭이 정말 시원하게 나왔고 지금 계속 저점을 올리면서 계속 박스권 형태로 만들어내고 있죠. 그런데 왜 지금 저점을 올리는 게 중요하냐? 한번 올린 다음에서 안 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죠? 분봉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분봉상에서 봤으면 지금, 지금 삼각수렴이 나타나고 있죠. 보시면 이 구간에서 저점과 저점, 그리고 저점을 이었을 때 이 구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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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삼각수렴 만들고 있어요. 큰 파동을 한번 만든 다음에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크게 가려고 하고 있다. 그렇죠? 눈에 완벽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삼각수렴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더 크게 갈 자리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서 실제로 보여주시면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매집봉이 한번 나왔어요. 만약에 내려갈 차트였으면 이런 매집봉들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여기 매집, 여기 매물대 있었죠. 한번 딱 쓸지 않아요. 여기 매물대 한번 쓸고 다시 한번 추세선 retest. 맞죠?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다시 말하자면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정말로 크게 올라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정말 선수들은 이 차트 보면서 딱 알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영상을 촬영해 드렸죠. 팔월 팔일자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종가 마감에서 추세선 retest가 나왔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수선입니다. 세력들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런 매집봉을 지금 내려갈 차트라면 절대 만들 수 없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심지어 매집봉을 띄우고 세력의 매수 지표까지 떴으니까 내려왔을 때 종가 마감했을 때 추세선도 retest가 딱 맞았으니까 저는 확신 있게 지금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서 말씀드렸죠. 이거 크게 갈 차트다. 상승 삼각 수렴으로 지금 패턴도 완벽하게 컨펌이 확인이 됐고 더 크게 올라갈 차트라고 설명드리면서 지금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상승이 월요일, 화요일 이틀에 걸쳐서 바로 상승이 시원하게 나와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라인이 어, 무슨 라인이죠? 바로 세력의 매도 라인입니다. 보시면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충분히 제가 촬영한 영상인 지점부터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고가까지.
고가까지 무려 오십팔 퍼센트 상승을 이 거래일 만에 나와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하면 충분히 세력이 매일 들어온 거를 확인해서 이 정도의 수익률, 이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었다. 물론 이 상황에서 저는 이 파동에 대한 지금 패턴까지 모두 확인하고 상승한 수렴을 확인한 상태에서 지금 세력의 지표까지 확인한 상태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정확도가 엄청 높았죠. 바로 이 거래일 만에 바로 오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이렇게 쉽게 가져갔어요. 네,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우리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 보셔야겠죠. 이런 세력이 들어온 자리에서 같이 매수해서 세력이 빠져나가는 자리에 같이 매도를 하면 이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상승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참여한다고요? 첫 번째로 구독, 좋아요 첫 누르시면 준비가 완료됩니다. 그러고 나서 상단에 보이죠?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제 개인 번호인데 타점 최선생을 여러분들 저장해 주시고요. 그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언제 문자 알람을 드리죠? 바로 이렇게 세력의 매수 지표가 떴을 때 그런 종목들을 지금 급등이 나오기 전에, 활용하기 전에 지금 발송을 해드려요. 그리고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디서 빠져나가는 그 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반드시 이런 구독자 이벤트 신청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왜 구독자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냐면 지금 일단 그걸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구독자를 지금 계속 모아서 최소 십만 명 이상 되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구독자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했을 때 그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자리에서 세력과 함께 같이 매수해서 여기 빠져나가는 자리에서 같이 매도해서 이런 급등을 정말 타점을 정말 잘 잡는 게 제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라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들은 사실 어, 실시간으로 이런 차트의 움직임, 차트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집봉, 그리고 지표까지 모두 확인해서 나가니까 상당한 정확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시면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도 세력의 매도 타점으로 정확하게 나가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차트로 설명 중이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 지금 준비해봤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두 종목 있는데 보시면 첫 번째 종목은 지금 보시는 이게 하락 추세선 지금 돌파를 이제 곧 앞둔 그런 종목이에요. 이제 정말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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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보시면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미 한번 매집봉을 한번 띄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 하방에서 이제 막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바로 두 번째 종목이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 이미 지금 이평선들을 정배열로 돌려냈지만 자세히 보시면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상승 여력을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종목이죠. 또한 이 종목 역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명백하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히든 종목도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타점 잘 살펴보고 왔나요? 이렇게 지금 제가 드린 타점들은 세력들이 들어온 걸 확인한 다음에 지금 다시 봤을 때 다시 거래량을 뽑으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아, 세력들이 이탈되지 않았구나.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지표들을 활용해서, 그리고 또한 제가 사용하는 뭐 차트 패턴이라든지 거래량이라든지 이평선들 모든 걸 종합해서 이런 지금 타점이 나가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큰 수익들을 빠르게 잡는 타점들을 예시상으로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정말 완벽했던 타점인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우리 시지트로닉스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호가로 더 싸게 살 수 있게끔 그런 눌림목 자리를 정확하게 집어서 여러분들 크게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이 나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보너스 선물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서 이렇게 준비해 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안 했으면 반드시 구독을 한 번씩 해주시고, 그리고 당연히 문자로서 이렇게 히든 종목과 타점 공유해드려요. 지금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따로 이렇게 문자로 히든 안 남겨주셔도 되고요. 난 뭐 히든 종목만 받고 싶다, 단타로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히든만 딱 보내시면 단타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우리 시지트로닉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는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드린 데는 바로 이유가 있죠. 그쵸? 주봉상에 봤을 때 이 구간에서 하락 트렌드가 그려지는데, 바로 이십삼 년에 나왔던 상장한 이후에 고점인 이만 칠천 원대와 지금 이십사 년도의 고점을 이었을 때 추세선이 그려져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사월에 전력반도체 국내 최초 양산 이러면서 삼천칠백 원부터 지금 거의 팔천 원대까지 상승이 났는데 정확하게 추세선에 딱 닿고 다시 한번 조정을 보였다. 근데 어찌됐건 간에 이 구간을 현재 구간에서 뚫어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차 상승으로 계단식 상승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명확하게 하락 추세는 끝이 났고 정말로 크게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지트로닉스 여러분들 집중하셔서 정말로 나는 한호가로 싸게 사서 한호가로 비싸게 파고 싶다 하시는 분들 타점 잡아서 정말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는 일 차적인 타점이 어디가 되냐면 일 차적으로 단기적인 목표가는 여기 만 사천 원대가 있어요. 이전에 있었던 꼬리 부분, 그리고 여기 저항대죠. 그리고 저항대가 두 번이나 겹치는 만 사천 원대, 그리고 여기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을 때 또 저항대가 됐던 이 만 사천 원대가 일 차적인 매도가다. 단기적인 목표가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구간에서 무려 두 배나 남아있죠. 완벽하게 우상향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여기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눌림목으로서 주봉상의 관점이지만 일봉에서 그리고 그 분봉까지 들어가서 이런 지금 큰 상승에 나왔던 자리에서 다시 매물대에서 우리가 공략해서 분할로 접근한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지금 최소한 주봉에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지금 두 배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이 나오는데 이거보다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끔 눌림목 타점으로 나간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시지트로닉스 정말로 이제 막 이 구간에서 나왔던 세력들이 아직도 이탈이 되지 않았다. 왜 그렇죠? 거래량들이 아직도 조정을 보일 때 거의 나오지도 않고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다시 거래량들 동반했어요. 그리고 이평선들 주봉을 보더라도 다시 이십과 육십 골든크로스를 내면서 지금 완전 정배열을 만들어 버렸고, 일봉상에서도 명확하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였고, 주봉상에서, 주봉상에서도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종목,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실제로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 국내 최초 양산이라는 큰 호재와 함께 큰 이슈와 함께 정말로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고 시장 규모가 무려 천조 원대랍니다. 그렇다면 기대감뿐만 아니라 당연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최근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팹리스 기업 육성과 반도체 산업 육성에 따라서 우리 시지트로닉스, 에이아이 그리고 전기차 시대에 맞는 그런 전력 반도체 국내 최초 양산한 기업이니까 당연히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주봉상의 일 차적인 단기적인 목표가를 겨우 만 사천 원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당연히 이 차, 삼 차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 목표가들은 저에게 타점 보내신 분들 한해서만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뭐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 한정이니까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정말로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시지트로닉스, 여러분들 이런 기회 놓치시면 정말로 큰 수익들 놓치게 됩니다. 지금 국장이 정말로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코스피도, 코스피도 연일 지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삼천사백 선을 돌파했는데요. 정말로 이렇게 하단에서 성장 중인 우리 시지트로닉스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좀 집중하신다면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정말 한호가로 싸게 사서 한호가로 비싸게 팔고 싶으신 분들, 나 타점 최선생 한번 타점 받아봐서 크게 수익 내고 싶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 타점 이벤트 준비해봤으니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시지트로닉스 정말 크게 날아갈 거다. 정말 날아갈 자리가 얼마 안 남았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서 정말로 며칠 안에 크게 날아갑니다. 좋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